아, 저희가 지금 약간 좀 동창회 느낌이에요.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저희가 셋이서 보는 거기도 하고, 두 분 동기고 제가 일 년 후배죠.
아, 진짜.
선배님들, 우리, 우리
아, 네.
에이.
선배님들 이렇게 셋이서 방송을 하게 됐는데, 아유, 너무, 아, 굉장히 잘 부탁드립니다.
와우, 와우.
우리 선배님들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이정우님이 와, K팝스타 초창기 때 보던 완전 애기들이 다들 이렇게 컸다니 시간 참 빠르네요. 이 년만 있으면 십 년 전이 돼요.
그러네요.
저 진짜 정말 아직까지도 Rolling in the Deep 불러달라고 하시는데 진짜 그만해줬으면 좋겠네요.
나도, 나도라니까?
뭔지 아시죠?
멀, Mercy, Mercy.
아직까지도 멀씨를
Mercy 뭔지 알죠?
저,
살짝 바래. 한
네.
저희도 다리 꼬지 마.
소절만 뭐 이렇게.
어, 저희도 다리 꼬지 마랑 매력
그쵸. 뭐 그렇게 가죠.
그러니까요.
있어 뭐. 예, 다.
그건 근데 명곡이었어요.
라면인 건가?
야, 라면인 건가?
라면인 건가?
크레센도. 아, 진짜.
저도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.
아.
굉장히 많아요.
<laughs>
굉장히 많아요.
<laughs> 두 분은 비 똑같은 목걸이 지금 차시고 오셨는데, 좀.
에이. 어. 제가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제가
네.
맞아요.
만든 걸 선물 줬어요. 근데 또 수현 씨는 머리핀을.
아. 맞아요, 맞아요. 사실.
<laughs>
사실 저는 지금 하이 씨가 만드신 머리핀을 선물 받았죠.
뭐야
네, 제가
음.
뭐야. 나도 머리핀 줘.
뭐, 뭐. <laughs>
머리핀도 드릴게요.
나도 머리 나도 머리 있어.
<laughs>
그럼 나도 목 있어. 목걸이 줘.
다 하나로 통일을 해야겠다, 앞으로.
<laughs>
오케이 오케이.
<laughs>
여름에 등목을 할 수 있어 좋아해요. 어릴 적 아빠가 해주신 등목이 좋은 추억이었거든요. 지금은 아들에게 제가 해주기도 하고요. 그쵸?
랩, 랩이에요?
아, let's go.
<laughs> 누가 그렇게 말.
등목을 할 수 있어서 좋아.
와우, 예!
Yeah, 등목 좋은 추억이었거든요. Yeah, 지금 아들에게 내가 해주지.
와우!
Uh, respect.
와우! 박지민 씨는 저희와 함께 갑니다.
완전 가시죠.
감사합니다.
<laughs>
갑시다.
제이와이피 안녕히 계세요.
야!
바로 갑니다. 물복이 싹복, 딱복이세요?
물, 물, 물복이 물렁물렁한 복숭아고 딱기 딱딱한
딱딱한 복숭아.
그렇죠.
복숭아잖아요.
저는 문복이요.
문복이 뭐예요? 문?
저희 문복님 사랑합니다.
아, 아 장문복님.
<laughs> 네네.
아, 나 미치겠다.
장문복 씨께.
응원해요.
아, 네.
사실 이번에 데뷔를 하셨더라고요.
네, 맞아요,
네,
아,
맞아요.
응원합니다.
진짜?
어, 네. 한 시간 동안 우리 정신 놓고 이렇게 또 수다를 떨었는데.
음.
그니까요. <laughs>
<laughs> 갑자기 고양이 한 마리 와 있는 줄 알았어요. 이상하게 머릿속에 남은 건 문복 씨밖에 없긴 한데.
Check.
네.
자. <laughs>
감사합니다.
저게 뭐야?
외웠는데 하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할게요.
<laughs> 예, 알겠어요.
네.
적절한 끊음 감사합니다. 자, 지솔과 함께한 이하이의 No Way 들으면서 두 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
아.
두 분 좋은 소식 갖고 또 나와주세요.
바이. 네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볼륨을 높여요.